네, 대부도 임소장이 방송하는 대부도 TV입니다. 2019년 12월 14일 녹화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말인데요. 날씨도 차갑고 한데 따뜻한 대부도의 맛집, TV에 나온 맛집 성공영성의 꾼에 나왔대요. 대부도 매콤한 쭈꾸미 정식 불난그집, 대부동 주민자치위원회에서 다녀왔습니다. 한번 먹어보고 어떤지 한번 평가하려고요. 가봤고요. 평가 내용은 끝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일단 동영상 내용을 볼 건데요. 동영상 촬영하고 한번 볼게요.
안녕하십니까, 대부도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TV에 나온 불난 그 집이라는 집에 가볼 거거든요. 외관 너무 추워가지고 지금 자동차 안에서 찍고 있는데요. 동영상 되어 있고요. 주차장도 충분히 있으니까요. 아마 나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고, 유명한 건요, 바지락 밥상, 쭈꾸미 밥상. 오늘은 쭈꾸미 밥상을 먹을 거예요. 대부도 주민자치위원들과 같이 하니까요. 한번 먹어보고 맛있으면 맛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네, 한번 들어가 볼 거예요. 여기 한번 그 입구예요, 입구. 우리 위원님들이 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제가 요즘 동영상 촬영에 심취해가지고 동영상 촬영하고 얼굴 안 보이게 찍어야 돼요.
저희 위원들 만났거든요. 그래서 담소 나누는 내용입니다.
샤브샤브 먹는 거. 저희요? 저희
밑에는요, 에폭시로 된 인테리어인가요? 에폭시 인테리어 되어 있고요. 깔끔한 인테리어 형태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가시기 좋으실 겁니다. 저희가 먹을 거는 이제 불양 쭈꾸미 정식, 약간 매콤합니다.
오늘은 불양 쭈꾸미 정식으로
애들이 좋아할 만한 돈가스도 있으니까요.
나와야죠.
돈가스도 먹으시면 됩니다.
이게 TV에 나온 집이래요. 맛이 어떤지. 이제 나온 거죠, 이제.
그 집 불난집이라서 불난집에 옛날에 가게 하다 불난집인 줄 알았어.
네, 여기까지. 새우, 메메, 그죠?
간판이 그렇구나.
메메. 메메.
간판이 그래.
반찬.
쭈꾸미를 넣어서 비벼 드시면 됩니다. 보시면 생채 그리고 여러 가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왕새우튀김 맛있어 보이네요. 네, 저희 주민자치위원들이 식사하고 있는데요. 대부도 여기 불난그집 어떠세요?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예. 네, 추천해드릴까요? 예.
예, 이런 식으로 맛있게 먹었고요. 예, 보시면 세트로요. 메밀도 나오고요. 예, 쭈꾸미 비벼 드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 그 새우튀김 같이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각종 야채들이 나오거든요. 나물들이 비벼 드시면 됩니다. 다른 사진 볼까요? 메밀, 예, 조그맣게 나와요. 식으로. 예, 이렇게 요 콩자반, 김치, 콩나물, 무생채, 예, 국물도 나오고요. 이렇게 비벼가지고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예, 이상 불난그집 한번 봤고요. 예, 주말인데요. 예, 내일도 일요일이거든요. 일요일날 한번 오셔가지고 가족 모두 식사 한번 해보신 거 어떨까요? 이상 대부도 임소장이 녹화 영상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